돼야지만 이게 커뮤니케이션이 되는 건데.
그래서 연기를 왜요?
한번 여러분 오늘 집 가서 한번 찾아봐. 이규한이라는 탤런트야. 그래서 저희 헬스클럽에 오시더라고요. 아침에. 그래서 아침에 만났어.
그 약간 직업이 어떻게 탤런트가 뭐 하는 직업이에요?
탤런트 뭐 연예인 같은 거 아닐까?
배우잖아, 배우.
아, 그 뜻이었어요?
아,
배우. Actor, actor. 자, actor.
네?
Why? <laughs> 자, why? <coughs> 자, 필수예제 1번 보세요. 점의 평행이동 너무 쉽습니다. 얘들아, 점의 평행이동은 필수예제 1번인데요. 점은 그냥 그대로 이동만 하면 돼요. 얘들아, 1번 이게 무슨 뜻이야? 테리나 이거 무슨 뜻이야? X축으로 마3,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 시킨 거를 마이너스 1, A에 적용을 시키게 되면 그게 어떻게 바뀐대요?
3만, 3, 2,
B, 마이너스 2로 바뀐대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니? 마이너스 1에다가 마3 하면 그게 B가 된 거고요. A에다가 2를 더하면 그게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너무 쉽지 않냐? 사실 점의 평행 이동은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내가 말했잖아요. 평행 이동만은 시험에 안 나온다고.
어떤 식으로 나와요, 그럼?
이제 원방이나 직방이 같이 조인이 돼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만 시험이 되겠냐? 절대 안 돼요. 자, 그 다음 2번 볼래요? 2번. 자, 2번은 무엇이옵니까? 마3,1을 2,마1로 옮긴대. 얘들아, 마3,1을 뭐라고요? 2,마1로 옮긴다. 그러면 민서가 X축으로 얼만큼 간 거야?
음, 5,
그렇지. 준우야, Y축으로 얼만큼 간 거야?
N만큼. 아, 2, 2.
마이너스 2만큼 간 거죠. 이렇게 평행이동 시킨 거를 가지고 뭐 하래요? 마이너스 1, 마3이 어디로 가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마1, 마3이 어디로 가니? X축으로 Y축으로 마이너스 2, 그러면 4, 마이너스 5가 답이야. 자, 내려 그 밑에 1-1번 풀어보세요. 자, 이해가?
선생님, 점에서 그러니까 점에서 점으로 옮기는 건 안 바꾸고 저렇게 콤마로
그렇지.
뿅.
콤마로.
아니에요, 선생님. 저 그래도 열심히 했어요.
자, 여러분 1-1번 답 나왔어요.
어,
쌤, 왜 그러세요?
이런 것도 언젠가 제가 온 세상에 알릴 거예요.
이상해요.
<laughs> 시원아.
이제 선생님 유명해지면 제가 그거 올릴 거예요.
뭐?
선생님의 실체 이런 거 해갖고.
1-1 답 뭐야? 그래서
16 아니에요?
네, 16 정답입니다. 자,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자, 이번엔 도형의 평행 이동이다. 얘들아, 필수 예제 2번 요거 하나 풀고 우리 준우가 그렇게 애타고 기다리던 쉬는 시간을 부여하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도형의 평행 이동이면요.
네, 부호 바꿔야죠.
여기다가 세모 그린 다음에 그거 움직여도 도형의 평행 이동인 거예요?
근데 그 세모라는 걸 그릴 필요 없어. 지금 여기서는 그걸 증명해 주려고 그걸 표현을 한 거야.
아,
그런 걸 굳이 할 필요는 없어요. 자, 여러분, 도형의 평행 이동입니다. 필수 예제 2번. 자, 보세요. 얘들아, 2x 빼기 my, 2x 빼기 my 더하기 4는 0이라는 여러분 요런 직선이 있는데, 아, 빼기 뭐야? 2x 빼기 my 더하기 4 빼기 m, 그죠?
마, 플러스 4 마이너스 m.
빼기 m은 0인데 이 직선을 내가 여러분 x축 방향으로 얼만큼? 3만큼, y축 방향으로 얼만큼?
M만큼.
M만큼 평행 이동을 했더니 그게 뭐가 됐대요? 2x 빼기 3y 더하기 1이야?
2x 3y 더하기 1. 네.
맞아요? 자, 지안아, 부호를 바꿔놓는 거야. X만 건드리는 거야.
X 괄호 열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M Y 마이너스 M
그렇지. 그렇지. Y 빼기, 그렇지. 이거를 정리한 게 뭐라는 거야?
이거요.
이거야. 정리할게요. 2x 빼기 6 마이너스 my 플러스 mn 플러스 4 빼기 m이 0이지. 자, 2x 빼기 my 플러스 mn 빼기 2 빼기 m에 빼기 2는 0이야. 그럼 m이 얼마야?
3.
3이야. 3 대입해 3n 빼기 5가 1이야.
M이 3이란 거 어떻게 바로 알아요?
Y의 계수잖아. Y의 계수.
아, 네.
오케이? 자, 여러분 2-1번 푼 친구들만 쉬는 시간 드리려고 했는데 딱 6시 20분이네. 30분에 만나요. 뿅.
나이스.
이거.